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삶의 중요한 가치 중 하나인 무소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무소유란 물질적인 소유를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추구하는 삶의 철학을 말합니다. 여러분께서 이 주제를 깊이 공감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하는데요. 왜냐하면 우리의 인생에서 정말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되돌아보게 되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무소유란 무엇인가? 무소유는 단순히 물건을 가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불필요한 물질적 소유에 집착하지 않고 정신적으로 자유로운 상태를 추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법정 스님의 무소유 책을 통해 많은 분들이 이 개념을 알게 되셨을 텐데요. 이 책에서 법정 스님은 소유를 줄임으로써 얻게 되는 정신적 평화와 자유의 가치를 강조하며 비움이 곧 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 법정 스님께서는 무엇인가를 갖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얽매인다는 뜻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소유한 것이 때로는 우리를 소유한다는 점 공감되지 않으신가요? 왜 무소유가 중요한가? 단순한 삶의 행복. 소유가 많아질수록 관리해야 할 것도 늘어나고 스트레스도 커지기 마련입니다. 집안 곳곳에 쌓인 물건들이 여러분의 삶을 더 복잡하게 만들고 있진 않으신가요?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면 마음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단순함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에 집중. 우리가 소유에 집착하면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칠 수 있습니다. 가족, 친구, 그리고 자신의 건강과 마음의 평화. 이런 것들이 진짜 소중한 것 아닐까요? 무소유는 우리가 정말로 가치 있는 것에 집중하도록 도와줍니다. 환경과 미래를 위한 선택. 무소유는 단순히 개인의 삶만이 아니라 지구 환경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과잉 소비를 줄이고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는 삶은 우리의 후세대가 살아갈 세상을 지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이 실천할 수 있는 무소유의 방법. 그렇다면 무소유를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몇 가지 간단한 방법을 제안드립니다. 물건 정리하기. 집 안에 쌓여있는 오래된 물건들을 정리해보세요. 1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물건이 있다면 그것은 이제 필요 없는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도 있고 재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경험을 소유하기. 물건을 사는 대신 경험에 투자해보세요.
연구에 따르면 물질적 소유보다 경험에 투자할 때 더 오래 지속되는 행복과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의 여행, 새로운 취미 배우기, 아니면 오랜 친구와의 식사 같은 경험은 기억에 오래 남고 더 큰 만족감을 줍니다. 감사하는 마음 가지기. 이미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감사의 마음은 더 많은 것을 원하지 않고 현재에 만족하며 행복을 느끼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무소유의 실천 사례. 여기 무소유를 실천한 몇 가지 사례를 소개할게요. 미니멀리즘 생활. 최근 중장년층 사이에서도 미니멀리즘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필요 최소한의 물건만 두고 사는 삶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더욱 풍요로운 정신적 삶을 가능하게 합니다. 디지털 디톡스. 요즘은 디지털 기기도 소유의 연장선으로 볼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태블릿, 컴퓨터에 얽매여 시간을 보내기보다 디지털 디톡스를 통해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해보세요. 나눔과 기부. 소유하지 않는 삶은 곧 나눔의 삶과 연결됩니다. 사용하지 않는 물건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부하거나 봉사 활동에 참여해보세요. 예를 들어 지역의 복지관이나 재활용 센터에 물건을 기부하거나 환경 정화 활동과 같은 지역 사회 봉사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며 무소유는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를 찾는 여정입니다. 중장년의 시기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더욱 가볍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무소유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고 소중한 것에 집중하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느낀 점이나 무소유를 실천하면서 얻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